네네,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 네, 이 슬라임이 있다고요? 이거 제가 만든 슬라임인데. 역시 방탄님 고맙습니다. 안 불러와도 돼요. 제가 만드는 법 알려주면 되잖아요. 돌그래스님 안녕하세요. 모두들 안녕하시고, 응, 소녀마이. 시청자 더 많이 들어오시면은 이 애기 만드는 법 설명해 드릴게요. 이 유튜브 기능에 닉색을 바꾸는 것이 있나요? 있으면 저도 알려주세요. 아, 그렇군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됐다. 네, 알겠습니다. 먼저 물만 있는 통에 사인펜 하늘색을 넣어줄게요. 다음에 물풀을 넣어줄게요. 다음에 섞어줍니다. 이번에 리뉴를 넣어줄게요. 이번에는 치젤몬 또 슬라임을 넣어줍니다. 어느 정도 묻힌 것 같으면은 저는 물풀을 다시 좀 넣어주었어요. 끝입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